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여기는 전남 나주시 노안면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토지입니다. 여기는 광주에서 강산구에서 10분에서 20분 거리, 호대에서 출발하시면 한 10분 정도면 들어오는 그런 위치입니다. 나주IC 바로 옆에 있는 노안면에 있는 토지입니다. 토지 경계 표시를 해봤습니다. 국유지 도로를 포함하고 있고요. 총 필지는 3필지입니다. 조경수를 심어놓은 필지가 있고, 농막도 있고 밭도 있고, 길 건너 작은 토지도 있습니다. 향은 동향이고요. 바로 옆에는 전원주택 부지가 있습니다. 옆에는 저수지도 있고, 저수지 쪽이 전원주택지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마을하고는 한 100에서 200m 떨어져 있고요. 옆에는 저수지가 있는데 저수지 위치보다 지대보다는 높은 위치입니다. 지금 또 방향이 바뀌었기 때문에, 드론의 방향이 바뀌었기 때문에 경계를 잘 모르실 거예요. 다시 한번 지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도를 다시 이제 드론 방향으로 바꿔봤습니다. 우측편에 저수지가 있고 좌측편에 전원주택지가 있는 중간 토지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금방 경계 표시는 드론하고 똑같이 확인이 되실 거예요. 조경수를 많이 심어놨기 때문에 나무가 상당히 좀 비싼 나무가 많다고 말씀하시네요. 여기서 딱 보시면 단점도 보이실 거예요. 현장 앞에 문중 묘가 있어요. 좀 현장 들어가면 잘 안 보이는데 드론으로 보니까 잘 보이네요. 일단 묘지가 있다는 건 단점이고요. 대신에 주변 시세보다는 반가격 정도, 반가격 이하로 되어 있으니까 일단은 가격으로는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지금 두 필지는 붙어 있고 한 필지는 떨어져 있는데 지금 중간에 있는 필지가 그 한 필지입니다. 지금 나무를 심어 놓은 거고요. 여기가 주택지로 괜찮을 것 같아요.
마을하고 떨어져 있는 면적도 괜찮고 주택지로도 괜찮은 그런 위치입니다. 아니면은 주말농장, 이런 주말농장, 농막 놓고 그런 용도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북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도로가 있는데 그 도로 우측편에 지금 농막이 하나 있어요. 그 농막을 지금 주인분은 활용하고 계시고요. 다시 경계 표시했는데요. 지금 드론에서 보시면은 수목이 보이실 거예요. 수목하고 그 밭, 농막까지 다 포함됐다는 것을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경계 표시 사진을 보셨듯이 앞에 있는 수목하고 도로를 붙어 있는 밭이 포함되어 우리 땅이고요. 그 파란 지붕으로 보이는 검은 또 비닐 덮어 있는 그 부분도 우리의 토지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도로를 접하고 있는 면적이 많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쭉 가서 저수지 쪽 옆에도 전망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다용도로 집이 뭐 한두 채 들어설 위치는 아니고요. 상당히 좀 많이 들어설 수 있는 전원주택 개발하실 분들한테는, 아니면 주말농장으로 개발하실 분한테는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여기는 전남 나주시 노안면입니다. 면적은 1630평, 5388제곱, 지목은 전답, 세필지입니다. 생산관리지역이고요. 물론 추천 용도는 주말농장, 전원주택지 다 가능하시고요. 교통 편리하고 매매가 3.3제곱당 21만원입니다. 매매 가격 저렴하고 강산구에서 한 10에서 15분, 20분까지 올 수 있는 정말 전망 좋은 그런 위치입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